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제 아사왕, 유다왕 아사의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이 아사는 사실은 굉장히 선한 왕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 아사의 때에 하나님 복을 주셨습니다. 이 역대상 역대하 이 기록들을 보면요, 누가 이렇게 자리에 서 있느냐에 따라서 평안하기도 하고 또 참 환란이 많고 어려움이 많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지도자가 누구냐, 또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이 어떠한가에 따라서 하나님의 이 공동체 백성들의 평안이 결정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에 서 있는 제가 사실은 좀 책임감 좀 있고요. 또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이 다 이런 책임감을 가지셔야 되지 않겠나, 그런 마음을 가져보게 됩니다. 역대하 14장 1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나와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10년 동안 평안하니라.
아멘. 자, 여러분, 아사가 이제 아비야가 죽고 그의 아들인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 그리고 그가 다스린 10년 동안 평안했다. 여러분, 참 평안이 참 복이죠, 그죠? 참 평안이 복입니다. 우리 제자반 할 때 보면은 한 주간 어떻게 지내는가 이렇게 나눠봅시다 이러면은 굉장히 좀 미안한 얼굴 표정으로 보통 한 분 내지 두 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유, 저는 뭐 별일 없이 잘 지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근데 그게 참 복이에요. <laughs> 별일 없이. 그죠? 우리는 이게 별일 없는 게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별일이 없는 게 당연한 게 아니라 사실은 참 별일이 많은 게 당연한 건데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셔서 항상 평안하고 또 은혜 가운데 있게 되는 것이죠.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제가 이제 행정을 좀 했는데요. 그 행정 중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인원 체크. 군대는 인원 체크가 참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뭐 점호를 하고 이러면은 인원 보고를 합니다. 뭐 총원 몇 명, 뭐 사고 몇 명, 뭐 현재 몇 명, 뭐 사고 내용, 뭐 병원 1명, 뭐 몇 명, 몇 명, 뭐 훈련 몇 명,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인원 보고를 하는데, 그게 이제 작은 단위에서도 하게 되고 나중에는 소대, 중대, 대대 뭐 이렇게 더 큰 이 보고까지 하는데 그걸 이제 일일 보고라 그래요. 일일 보고. 그래서 군대에 사람이 어떻게 나갔나 들어왔나 이거를 군대는 제일 중요하거든요. 사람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사람 인원수 체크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제가 이제 행정병이다 보니까 그거를 이렇게 매일 이렇게 보게 되는데 거기 보면은 없어지는 인원이 많아. 뭐 사고 몇 이렇게 이제 가는데 사고가 보면은 뭐 죽는 거예요. 뭐 포탄이 터졌다든지 뭐 훈련 받다가 죽는다든지 그런 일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참 우리는 군대 가가지고 저도 건강하게 제대를 해놓으니까 다들 뭐 그게 당연한 줄로 이렇게 생각하는데 군대 가가지고 건강하게 제대 못하는 혹은 돌아오지 못하는 아들들이 사실은 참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군대에서 휴가 나오면은 또 휴가 나왔나? 절대 그러지 마시고 <laughs> 우리로서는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 너무 자주 나오는 것 같고 사실 또 뭐 얼마 전에 본 것 같은데 또 나왔나 이런 생각이 들어도 사실은 이렇게 나온 게 하나님 은혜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평안하게 산다는 게 참 하나님 은혜다. 그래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근데 여러분 아사의 시대가 참 이렇게 평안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아사의 시대에는 평안할 수 있었나? 그 이유를 14장 2절부터 5절에 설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읽어볼까요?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짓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아멘. 자, 여러분 아사의 시대에 왜 평안했는가? 이유는 뭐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상을 제거하고 다른 잡다한 신들을 다 제거하고 오직 누구를 찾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았다는. 그리고 그의 율법과 명령을 지키고 행하게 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아사의 시대에 평안한 일들을 허락해 주셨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아사의 시대가 이런 평안한 시대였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시대에 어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이 역대하 14장의 내용들을 읽어보면요, 이 아사가 나라를 다스릴 때에 이 구스 사람들이 이 아사를 공격해 유다를 공격한 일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8절부터 9절에 나오는데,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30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28만 명이라. 그들은 다 큰 용사였더라. 그런데 구스 사람들은 얼마나 공격하러 왔느냐? 군사 100만 명과 병거 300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에 이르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군사의 차이가 얼마나 납니까? 거의 2배 이상.
2배 정도 차이가 나는 그런 군사가 유다를 공격하러 온 것이죠. 아사의 시대에도 어려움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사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히 기도하죠. 우리가 잘 아는 아주 유명한 아사의 기도가 있습니다. 14장 11절에 보면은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힘이 강하든지 약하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 이 말이 사실 조금 애매한 표현으로 좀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우리가 힘이 세든지 우리가 약하든지 어떻든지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 얘기예요. 내가 힘이 세든지 혹은 우리가 약하든지 뭐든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승리할 수 없고 우리는 평안히 살아갈 수 없습니다. 아사가 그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인도해 주십시오. 그때에 하나님이 이 구스 사람들을 쳐서 평안을 누리게 하시는 일이 이 14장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이 있은 후에 오늘 우리가 읽은 15장 첫 부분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15장 이 내용이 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제가 조금 길지만 설명을 했어요. 아사가 평안한 시대를 살아서 한 10여 년 정도를 살았는데 그 평안한 시대의 이유와 원인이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면 평안을 누리게 된다. 사실은 그걸 지금까지 경험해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15장에 와서 이 오뎃의 아들인 아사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 사실 성경에서 한 번만 나와요. 요 장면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한 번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좀 하나 이렇게 마음에 와닿는 게 있어요. 하나님께 사용되는 건요, 하나님께 사용되는 거는 오래 사용되나 한 번 사용되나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때로는 한 번 사용하실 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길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 그런 중요한 건 뭐냐면 사용했다는 거예요. 사용했다는 거. 어? 아멘입니까? 여러분, 때로는 어떤 사람은 참 뭐 어떤 이런 일에도 저런 일에도 사용되는 사람이 있는가, 어떤 사람은 또 한 번에 아주 중요한 일에 사용될 때도 있다는. 그리고 어쨌든 우리 마음속에는 그런 소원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세 번이든 하나님 앞에 사용된 그런 일꾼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 소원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아사랴가 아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역대하 15장 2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봅시다. 역대하 15장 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아멘. 자, 여러분, 이 아사랴가 아사에게 하는 말은 뭡니까? 여러분, 굉장히 분명한 내용이에요. 이건 조건절로 되어 있어요. 뭐뭐 하면 뭐뭐 하시리라, 뭐뭐 하면 뭐뭐 하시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첫째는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신다. 너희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너희와 만나신다. 너희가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이 너희를 버리신다. 여러분, 이 내용은 사실 굉장히 간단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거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 하나님을 거절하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 또 우리를 버리고 우리를 거절하고 우리에게 징계를 내리신다. 여러분, 실제로 14장에 10여 년 동안이나 아사가 경험해온 삶의 모습이 사실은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간절히 소망하면서 나아가면 어떤 적이 오더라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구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붙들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게 10년 동안이나 배워온, 아사가 배워온 그런 하나님의 교훈이고, 또 지금 아사랴가 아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의 내용도 똑같아. 똑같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굉장히 간단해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간단해요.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에요. 그죠? 예수를 믿으면 천당에 가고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붙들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항상 요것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붙들었다가 하나님을 놨다가 하나님을 기억했다가 하나님을 잊었다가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우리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아라, 하나님을 만나라, 하나님을 붙들어라, 하나님을 기억해야 된다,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된다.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너를 만나 주시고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약속은 계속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자꾸 놓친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도요, 역대하 15장 8절에 보면 이 아사랴의 말을 듣고 아사가 어떻게 얘기합니까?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여러분, 이 아사랴가 예언한 말씀을 듣고 이 아사가 이 말을 듣고 응답하는 거예요. 아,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찾으라 하시고 하나님 앞에 함께 하라고 하셨으니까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붙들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우상을 없애고 다 이렇게 한 거예요. 여러분, 그의 삶이 평안하고 나라가 강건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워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그래가지고 끝까지 그렇게 살면 참 좋을 텐데 역대하 16장을 읽어보면요, 나중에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세요. 역대하 16장을 읽어보면요, 아사가 이런 36년 정도를 다스리는데 제36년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스라엘 왕인 바아사가 이 유다를 공격하려고 내려와가지고 거기에 라마라는 성을 건축합니다. 그때에 여러분, 자기 이 가까운 곳에 이 성을 건축한다는 것은 뭐예요? 굉장히 위협적인 거잖아요, 사실. 이 성을 건축해가지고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공격하겠다는 거거든요. 유다를 공격하러 오겠다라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이 유다 왕인 이 아사가 생각해보니까 이래가 안 되겠거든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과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울 수 있는 게 누가 있냐 생각해보니까 아람, 그 당시 아람왕 벤 하닷에게 이 여호와의 전 곡간과 왕궁 곡간에 은금을 보냅니다. 그리고 아람에게 우리를 좀 도와달라 이렇게.
그리고 아람이 이 이스라엘, 북왕국 이스라엘을 공격해요. 그래서 이 바아사가 이 공격을 받아보고 나니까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라마를 건축하는 것을 포기하고 돌아갑니다. 그런 일이 이 역대하 16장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에 여러분, 하나니라는 선견자가 이 아사에게 옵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하나니라는 선견자, 선지자가 이 아사왕을 찾아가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역대하 16장 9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눈은 누구를 찾는다고요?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들을 찾는데, 그래서 그들에게 능력을 베푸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이신데, 지금 그 다음, 사실 이게 역대하 16장 9절은요, 이거 암송하기가 좀 곤란한 게 뭐냐면 앞에 이 말씀은 굉장히 좋거든요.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까지는 굉장히 은혜로운 말씀인데 그 뒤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라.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를 전심으로 찾는 자에게는 능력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신데, 지금 36년까지는 아사가 그렇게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붙들면서 살아오니까 평안하게 살았는데, 지금 이 북왕국 이스라엘의 도전에 이 아사가 마음이 변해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응? 아람왕 벤하닷에게 도움을 요청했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너를 도와주지 않겠다. 응? 이제부터는 너의 나라에, 너의 삶에 전쟁이 있을 것이다. 여러분, 순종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당장 이런 일들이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 다음 단계가 중요한 거예요. 자, 이런 이야기를 들었으면, 아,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내가 참 하나님 앞에 잘못된 행동을 했습니다. 하고 회개해야 되는데, 역대하 16장 10절을 보면 이 아사의 태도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16장 10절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멘. 자, 여러분, 아사가 얼마나 선한 왕이었습니까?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36년 동안이나 평안한 삶을 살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던 왕이에요. 그런데 어느 순간 변화가 일어나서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람왕 벤하닷을 의지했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니라는 선견자를 보내서 하나님이 지적하니까 이 아사가 이 선견자 옥에 가둬버려요. 뭐 쓸데없는 소리를. 왕은 감히 왕이 나한테 와가지고 저런 일 가둬버려라. 그리고 많은 다른 사람들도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했다는 거예요. 옳은 소리 하는 사람들, 바른 소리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학대하고 벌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여러분, 멸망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요, 소리를 안 듣는 것부터 시작해요. 다른 사람은 소리를 안 들어요. 하나님 말씀도 안 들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안 듣는 사람들은요, 사람 소리도 안 들어요. 문제는 거기서부터예요. 여러분, 죄를 짓느냐, 무슨 문제가 있느냐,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때로는 사람은 연약하기 때문에요, 실수도 하고 죄도 짓고 또 뭐 잘못된 행동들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뭐냐면 하나님이 거기에 대해서 지적하면요, 들을 줄 알면 돼. 들을 줄 알면 돼. 그런데 안 들리기 시작하면요, 안 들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사람 말도 안 들리고 다 안 들립니다. 다 안 들려. 그러면 멸망의 길로 가기 시작하나요. 여러분, 여러분, 이 16장의 내용을 보면 굉장히 좀 비참해요. 역대하 16장 12절 13절에 보면요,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왕위에 있은 지 41년 후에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웠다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병이 났어요. 이전에 아사 같으면 하나님 내 병을 고쳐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나를 새롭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구할 법도 한데, 지금의 아사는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여호와께 구하지 않고 의원들에게 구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41년 되었을 그때에 아사는 결국 죽어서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이 아사의 삶을 보면요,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얘기하시는 분명한 메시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할 때 아사의 삶은 아름다웠어요. 은혜가 넘쳤어요. 평안했어요. 능력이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놓쳐버리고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는 그의 삶은 어떻습니까? 악하고 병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전쟁이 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아라. 찾아라. 하나님을 붙들어라. 하나님과 함께해라. 하나님과 함께해라. 하나님과 함께해라. 응? 저는 교육자로 이제 목사로 살면서 어떤 이야기를 많이 듣냐면요. 조금 힘들고 어려울 때 잠시 쉬겠습니다. 이 얘기를 참 많이 들어요. 근데 휴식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사실 조금 정례화 시키는 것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뭐 교사라든지 또 교회 봉사도 조금 한 몇 년 하고 나면은 좀 로테이션을 좀 하든지 조금 쉬는 시간도 좀 주고 조금 이렇게 재충전하는 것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또 이런 얘기하면 또 어른들한테 야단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어른들은 옛날에 우리는 쉬는 게 어디 있었나 이러면서 막, 어? 그죠? 뭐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 또 우리 목사님들도 뭐 우리 안식년 얘기하고 이러면은 우리 때는 안식년 이런 거 없었다 이러면서 <laughs> 뭐 요즘 뭐 우리 목사님들 안식년 많이 합니다만은 뭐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근데 우리가 좀 길게 건강하게 오래 주님을 섬기기를 원한다면 조금 재충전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좀 은혜를 받고 또 개인적으로 좀 영적인 시간들을 좀 가지고 하는 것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요, 그냥 마냥 쉰다고 우리가 회복되느냐, 그냥 좀 일을 안 하고 멈춘다고 회복이 되느냐, 그렇지도 않아요. 우리가 쉬는 시간에 뭘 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쉬는 시간에. 쉬는 시간에 무엇을 해야 내 영혼이 회복되고 내 심령이 새로워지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느냐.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어디 막 가서 놀고 좀 시간을 보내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런다고 우리가 회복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에 그때 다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함께 하신다. 근데 이상한 거는 우리가 힘들 때일수록 하나님을 안 찾는다는 거예요. 자꾸 우리 혼자 어디 동굴 속에 처박혀 가지고 그냥 숨어 있으려고만 하지 하나님을 찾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더 어려운 길을 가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찾으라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라는 거예요. 하나님 붙들으라는 거예요. 자꾸 다른 데 원인이 있다, 뭐 이유가 있다, 그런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다른 이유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붙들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다 해도, 좋은 상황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열매도 없고 은혜도 없고 능력도 나타나지 않고 기쁨도 없고 즐거움도 없고 아무런 은혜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아라. 하나님을 붙들어라. 하나님과 함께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라. 그래서 이사야 55장 6절과 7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사야 55장 6절과 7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여러분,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향하여 달려가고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가면 하나님은 은혜 주시고 능력 베풀어 주시고 도와주시고, 다른 게 없습니다. 다른 게. 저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하게 됩니다. 이번 여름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찾는 여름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을 부르짖는 여름이 되게 해주십시오. 수련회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시간들이 돼요. 우리 성도들도 이제 사역을 잠시 멈추고 좀 여유를 가지는 이 여름에 그냥 여유만 가지지 마시고 이 여유를 가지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우리를 만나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해 주십시오. 그렇게 주님 앞에 소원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가 정말 기대하고 소망하는 그런 아름다운 열매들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소원을 가집시다. 이 소망을 가집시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 여름에 하나님 부르주십시오. 하나님 찾으십시오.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이 은혜의 열쇠가 나는 이거라고 봐요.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붙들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 여러분, 이번 여름에 주님을 부르시고 또 간절히 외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